아, 1, 2, 3. 안녕하세요. 저희는 그리너스입니다.
그리너스입니다.
근데 이거 아니야?
그리너스, 그리너스.
각자 하는 거 다 달라.
자, 진행하겠습니다.
네.
오늘 모이게 된 이유는 점점점으로 인해서 원래도 했었지만 다시 뭉치게 됐고, 그러면서 연습실 만들고 공연도 하고 뭐 버스킹도 하고 프로모도 만들고 뭐 개인 찍고 하면서 이제 점점점이 끝나게 되면서 한 사이클이 돌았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지금까지 그리너스 활동을 하면서 어땠는지 비하인드 겸 소감
어.
와우.
말하는 시간입니다.
와우.
와.
알겠죠?
네.
네.
첫 번째, 그리너스 연습실 사무실 만드는 거 어땠는지, 어떤 점이 좋았고 어떤 점이 힘들었고 못했던 이야기 얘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일단 저는 좋은 점이랑 힘든 점을 얘기하면 힘든 점밖에 없었어요.
어.
연습실 만들면서?
네!
근데 그건 맞긴 해.
맞긴 해.
너무 힘들었어요. 특히 바닥에 있는 본드 이렇게 떼는 거, 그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본드 긁는 게 너무 힘들었는데 그걸 또 지연이 어머님께서 갑자기 그걸 다 해주셔가지고 이렇게 힘들어하는 것도 솔직히 염치가 살짝 있는데, 그래서 좋은 점은 없고 힘든 점만 있다.
나는 근데 사실 힘든 것보다 난 재밌었어, 사실. 살짝.
어.
음.
뭔가 꾸미는 것 같고 인테리어 하는 것 같고 근데 애들끼리 뭔가 하는 것 같고 그래 내가 제일 재밌었을 때는 그냥 페인트 칠한 게 사실 재밌었어.
음. 맞아.
어, 그때 5명 다 똘똘 뭉쳐가지고.
맞아. 그러니까 우리 5명 다 해가지고 막 여기 비닐 막부터 깔고 근데 뭔가 그런 순간순간들이 되게 뭔가
맞아, 맞아.
어.
음.
재밌게 느껴지긴 했었어. 힘들었긴 했거든요.
맞아, 맞아, 맞아.
근데 그걸 진짜 엄청 오래 했잖아 우리 이거. 여기 근데 우리가 한 거 치고 너무 잘 돼서 약간 재밌긴 했었어.
맞아, 맞아, 맞아.
그냥 꾸미는 거 같고 집 꾸미는 거.
페인트는 재밌었어.
페인트 재밌었어.
페인트 재밌었어.
근데 또 이거 하면서 아, 이런 식으로 인테리어를 하는 거구나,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이거를 좀 배워서 그래서
그걸 진짜 많이 배웠어.
맞아, 맞아.
다음에 이런 거를 또 하게 되면 잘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해.
음,
그때는 좀 더 수월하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약간 똑똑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
맞아, 맞아. 음,
그때 저희가 너무 무방비 상태에서
그냥 몸으로.
맞아. 그냥
냅다 그냥.
그치, 그치.
해보고, 그리고 사실 검색을 해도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아. 이런 정보들이.
음, 음,
그래서 우리가 뭔가 차곡차곡 채워서 뭔가 열심히 해보자 이런 느낌으로 해봤는데, 그 나름 나쁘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않아요.
맞아.
음.
잘 모르고.
그러면 다시 한다면 또 할 의향도 있나?
어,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프로모션 영상
음.
음,
그리고 사진 찍는 거 어땠는지.
하하.
그래도 아무래도 처음 프로필이어서 의미가 깊었고, 그게 좀 그래도 미숙한 점을 말해보자면 당일에 급하게 장소를 막 알아봤던 거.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아침에 막 공원 가가지고 얘들아 여기 괜찮은 것 같아, 어때 어때 이러면서 계속 물어보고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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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맞아.
그런 게 조금 미리 했으면 좋았을 텐데 라는 생각도 들면서 그래도 나는 장소 되게 만족해.
음.
맞아.
어때?
음.
야외에서 찍은 거?
그냥 딱
맞아, 맞아.
잘 나왔던 것 같아.
그리너스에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는 그거야.
어, 맞아, 맞아.
요게 첫 번째 단체 사진이었습니다.
뭔가 같이 처음에 막 하겠다고 막 찍어서 했을 때 막 열정 빡 해가지고 막 따라라라라
또. 음.
네.
이것만 엄청 찍었었던 것 같아.
그리고 이거
또 초반부에.
맞아. 맨 처음에.
연습할 때가 너무 재밌었어 나는. 우리
음.
음.
그때 연습 이거 하겠다고 A 파트, B 파트, B 파트, C
아, 그때 은지 너무
그치 그치.
파트.
자, 이제 대망의 춤추장.
우 춤추는 날이 장날.
와.
춤추장.
인천에서 춤추장, 인천 와서 춤추장 그리너스나.
춤추자!
그래요. 춤추장 파트인데, 자, 춤추장 비하인드 굉장히 많죠.
일단 정말 처음 그리너스 출발이었고 섭외부터 제가 진짜 인천 소재 그 대학생 동아리들한테 계속 연락하고 그렇게 응답해주는 동아리가 인천대 인스디스, 경인교대 배틀라이크
In this life.
야,
그 두 팀이 저희에게 응해줘서 같이 하게 됐지. 그래서 직접 그리고 우리 공간까지 온 처음 첫 손님?
음.
방문객이기도 했고 그분들이 진짜 본인의 전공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이 street culture 안에 있는 그런 힙합, 랩, 노래 이런 걸 같이 하는 분들이었어가지고 그게 되게 신기하기도 했고 그리고 또 두 팀의 스트리트 댄스 팀 너무 고맙죠 솔직히.
맞아, 맞아. 음.
응. 우리가 좀 급하게 섭외했음에도 불구하고 바로 응해주고 다 와주고
너무 잘해줬지.
맞아.
그러니까 다 와줬다는 게 너무 고마워 일단.
음.
그분들도 잘 지내시나? 응.
음.
지내시나요?
음.
잊지 마세요, 그리너스.
그래서 같이 회식도 하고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난 그게 진짜 좋았는데 서린이 비트박스
아, 프로님이랑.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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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맞아.
맞아, 맞아.
그거랑 또 그거에 맞춰서 팝핑하고 이게 난 좀 떠야 된다 생각해.
어?
그 부분만 클립으로 만들어서
떠야 된다고?
아,
올리고 싶기도 했어.
어, 근데 맞긴 해.
왜냐, 쉽게 못 봤던 그거기도 하고, 그
맞아, 맞아, 맞아.
좋은데 쇼츠로
콜라보가 난 좋았어.
맞아. 근데 쇼츠 많이 올려야 돼.
올리면
그 콜라보가 난 너무 좋았어.
좋은데?
쇼츠 편집자가 이제 노트북도 생겨가지고
이러려고 산 건 아닌데.
머스.
오케이.
아무튼 그래서 너무 미흡했지만 잘 마무리해 주신 것 같아서 너무 감사했고, 근데 그걸로 많이 배우긴 했지.
웃기다. 맞아. 제일 많이 했지.
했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 이후에도 어쨌든 뭐 그런 돌아가는 상황이나 이런 거를 그나마 조금 체크를 할 수 있었던 거는 춤추장이 있어서지 않았나.
맞아, 맞아. 맞아. 어, 완전. 난 그게 많이 힘들었지만.
많이 힘들었지만.
너무 귀엽다.